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비극을 피하고 싶다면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 중에 하나라도 틀어진다면 그 상가는 수익형 자산이 아니라 그냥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오후 두 시 남양주 다산 신도시에 있는 법원 앞 상가 거리인데 거리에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문 닫힌 상가들 유리창엔 임대문의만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구석엔 일 년도 안 돼서 경매로 넘어간 십이억짜리 상가 건물이 있습니다. 감정가 십이억 오천만 원에 나온 상가 건물인데 지금 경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으로 무려 구억 육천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이 안타까운 사연의 주인공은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이런 상가를 분양받은 걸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런 상가를 바로 걸러낼 수 있는 눈이 생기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상가를 분양받은 주인은 분당에 거주하던 오십 대 여성이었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이젠 매달 월세를 받으면서 살고 싶다라는 바람 하나로 상가를 분양받았습니다. 당시 분양 자료들을 살펴보니 분양 사무실에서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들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었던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법조타운의 핵심 상권입니다. 변호사, 법무사 사무실 다 들어옵니다. 사람 미어 터질 거고 자리만 잡으면 대박납니다. 월세는 당연하고 시세 차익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세에 시세 차익까지 누릴 수 있다는 상상을 했을 겁니다. 이 상가 하나면 앞으로의 노후는 든든할 거라고 믿었겠죠. 그녀는 그렇게 십이억 사천만 원짜리 상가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육억은 자신의 재산이었고 나머지 육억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분양 사무실의 말과는 달리 이상하게 분양이 끝난 후에도 그곳엔 사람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거리는 늘 조용했고 상가는 텅 빈 채 시간이 멈춰 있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믿었던 핵심 상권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낀 그녀는 급하게 월세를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월세를 계속 낮추면서 이자만이라도 나오면 좋겠다, 누구라도 한 명만 들어와 줬으면 좋겠다 라고 간절히 바랐지만 끝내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해당 상가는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경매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감정가는 십이억 오천만 원, 그렇게 시작된 경매는 현재 이억 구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이 가격에도 아무도 이 상가를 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녀가 그리던 아름다운 미래 대신에 남은 건 수억 원의 빚뿐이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이야기는 해당 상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남양주 다산신도시엔 상가가 과잉 공급됐고 사람들은 굳이 이곳까지 와서 소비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또한 분양가도 높았고 당연히 분양가에 대비해서 월세도 그만큼 비쌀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비싼 월세를 견딜 자영업자도 없었던 거죠. 법원과 사무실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몰릴 거다라고 생각한 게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이 상가 주변의 주거지들은 각자 자체 상권이 이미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이곳까지 찾아올 이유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곳의 상가를 십이억이 넘는 금액에 분양받았다면 월세로만 최소 사백만 원 이상은 받아야 연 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열 평 남짓한 상가에서 월세 사백만 원 이상을 내고 장사할 자영업자, 대체 어떤 장사를 하면 그 금액을 감당할 수 있는 걸까요? 이렇게 거꾸로 계산을 해보면 애초에 분양가부터가 터무니없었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비극을 피하고 싶다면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이 상가를 실제로 이용할 사람은 누구인가? 두 번째, 그 수요가 실제로 이곳을 지나다니는 구조인가? 세 번째, 이 가격에 사서 임대 수익이 진짜로 나올 수 있는 구조인가? 만약 이 중에 하나라도 틀어진다면 그 상가는 수익형 자산이 아니라 그냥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안타까운 사연의 주인공은 냉정한 계산보다 감정적인 호재를 믿었을 겁니다. 법원 앞이니까 괜찮겠지. 여기 요즘 핫한 지역이니까 좋을 거야. 다산 신도시니까 당연히 잘 되겠지. 이런 생각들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마주한 현실은 텅 빈 거리와 매달 불어나는 대출 이자, 그리고 결국 경매로 떨어진 싸늘한 가격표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결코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여기저기서 높은 분양가와 유령 건물이 된 상가들로 인한 문제가 터져나오고 있고, 이런 피해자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화려한 말들에 기대면서 노후를 걸었던 사람들, 그 결말은 대부분 참담하고 비극적입니다. 이건 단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언젠가는 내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상가를 볼 때는 호재보다 사람, 분양가보다는 현장, 그리고 무엇보다 희망보다 데이터를 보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상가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작게나마 하나의 기준이 되어줄 수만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